네, 안녕하세요. 솜쓰입니다. 블랙 나이트 패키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 앞뒤로 줄을 서 있습니다. 어떤 시공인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. 소개해드릴 첫 번째 차량은 6GT 차량이고요. 차량을 뽑으시자마자 그냥 신차예요. 뽑으신 지 하루밖에 안 되셨는데 이 블랙나이트패키지 시공을 받기 위해서 카넥트에 입고시켜 주신 차주님이십니다. 기본적인 전처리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. 보면은 이 크롬 몰딩, 여기에 유광 블랙 필름이 붙여져서 dress up 되는 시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, 기본적으로 블랙나이트패키지 딱 이름만 들어도 뭔가 블랙스러움이 물씬 묻어나지 않나요? 자, 이쪽 하이 글로시와 창문과 하이 글로시, 이쪽은 다 블랙 일체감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중간중간 크롬 몰딩 때문에 좀 일체감을 방해하고 또 이런 크롬 몰딩의 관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인지 차량을 운행하시다가 백화현상 때문에 이 시공을 받아주시는 고객님들도 있고, 신차량을 구매하셨을 때 관리가 어려운 걸 아시니 이 점을 미리 캐치해서 패키지 시공을 받아주시는 분들이 계시죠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윈도우 몰딩, 크롬 여기와 여기 쭉 양쪽으로 작업을 받기로 해주셨고요. 그 뒤에 있는 BMW 5 시리즈 차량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패키지 시공이 모두 완료된 차량입니다. 작업된 부위는 이 앞범퍼 하단 fog lamp 커버, 양쪽 윈도우 몰딩, 뒷범퍼 하단 크롬 몰딩 쭉 보이시죠? 밑으로 되어 있는 거 여기하고, 자, 마지막으로 front fender air breather, 차량 외관에 있는 크롬을 그릴을 제외하고 모두 다 delete 해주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크롬 delete, 이 블랙나이트패키지 시공을 할 때 탈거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탈거가 정말 꼭 필요한 부위만 차량의 손상이 되지 않는 선에서, 리스크가 없는 선에서 진행되는데, 탈거가 안 되고 꼭 필요한 분해만 하는 만큼 시공이 까다롭고 퀄리티가 제대로 나오지 않으면 정말 보기 싫은 작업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크롬 delete, 이런 나이트 패키지 작업을 받으시려는 분들은 꼭 포트폴리오가 많은 업체, 그리고 결과물, 뭐 후기 이런 걸 보시고서 업체를 선정하시어 작업을 받으시면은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. 보시는 것과 같이 크롬 몰딩은 되게 반짝반짝거립니다. 반짝거리는 것 때문에 마감이 엉성하거나 일정하지 않으면은 딱 봤을 때 빛이 새어나오니까 그 새어나온 빛 때문에 되게 신경 쓰이실 수 있어요. 햇빛이 딱 내려오면은 그 빛이 반사돼서 제 눈에 들어오겠죠. 자, 그럼 바로 메인 작업인 블랙나이트패키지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What you want, what you need. Let it take all you get, my love, 'cause you know I don't come for free.
Every little thing you want, every little thing you need. Keep it all for yourself, my love, 'cause it really don't matter to me. I fell for you, I took the fall, I gave my heart every single time. I know the truth, I see your heart.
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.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. Hey, who you talking to? Just know I ain't no regular fool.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, but I can never be you. Because I stand tall like I'm on my tiptoes. Baby, you think a little too small. I got big goals, baby. Hey, where the money at? Look, I just need the info. Pronto, I go and get it and split it with my kinfolk daily. And I'm the type of that might change my number on you. Yeah, that's how you react when people took a slumber on you. Pretty brown skin, baby, I can see the summer on you. You see all the bread, and I know it make you wonder, don't you, don't you, don't you? Ooh, I ain't surprised at all. Seen them rise and fall. Went up the mountain, it wasn't hard to climb at all. At the top, I found some relief. I finally got some peace. Carry on, but please don't mess up the mood. Yeah, I work too hard for it. No, I need it, beat it before you mess up the mood.
네, 하단 윈도우 몰딩 크롬을 마지막으로 지금 양쪽 동일하게 크롬 delete 나이트 패키지 작업이 진행됐고요. 색도가 확 다른 정반대의 색상이 이렇게 잘 어울리는 조합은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가장 깔끔하고 트렌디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컬러 조합이라서 이런 흰색 차량들이 나이트 패키지를 받아주시면 정말 확실한 효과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번 작업 같은 경우는 패키지 작업을 진행해주면서 이 필러 부위까지 PPF 시공으로 추가를 해주셨어요. PPF 같은 경우는 이런 하이 글로시 같은 표면에 상처가 잘 생기는데 아무리 관리를 잘 하신다 하시더라도 하이 글로시 관리는 정말 어렵습니다. 이런 보호 필름 많이 작업 받아주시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PPF는 특히 스크래치에 되게 강한 저항성을 부여해 줍니다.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reflection, 즉 광도를 올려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더욱 쨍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크롬은 없애고 필러 부위는 광도를 더욱 끌어올려줌과 동시에 보호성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정말 좋은 시공 조합으로 작업을 깔끔하게 잘 해드린 것 같아요. 작업이 다 됐으면 퀄리티 영상 안 보여드릴 수 없겠죠. 이 크롬 몰딩은 분해를 진행하지 않고 작업된 상태고요. 사이드 미러 이 파츠도 떼지 않고 그대로 필름을 넣어주고 작업된 상태입니다. 특히 이런 보이지 않는 안쪽 마감이 조금 허술한 경우가 간혹 있는데 한 땀 한 땀 마감을 이쁘게 잘 진행해 주었습니다. 저 뒤에 쪽도 한번 볼까요?
자, 이렇게 깔끔하게 완성이 됐다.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전체적인 이미지 한번 보여드리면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